유튜버님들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제도 많이 눌러주셨습니다. 맨날 하는 멘트지만 진짜 많이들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회수도 알고리즘 다 땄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구독 누르시면은 제 방송 알람도 가고 좋아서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경기 이제 많아요. 이제 배구도 개막하고요. 그래서 주말부터 경기가 또 많습니다. 이제 리그도 왔어요. A매치 끝나서. 그래서 오늘 10경기 분석하고 갈 예정이고요. 어제는 한 폴 났습니다. 니오넴승 한 폴락이 나서 배당이 좋았는데요. 배당이 꽤 높았는데 아쉽습니다. 저는 오후에 사가지고 배당이 얼마였지? 세폴에 6.5배였거든요. 한신 마인승, 니온승, 그 다음에 DB 오바 이렇게 해서 오바가 떨궈지고 샀는데도 6.5배였다. 그래서 아쉽다. 결과 올렸듯이 니오넴의 기회를 많이 못 살려서 먼저 득점할 선취점 기회가 3번 있었는데 다 못 살리면서 게임이 가버렸다. 아쉬워요. 경기 내용으로 보면. 사실 한신 때문에 포기를 해놨는데 한신이 연장 투런을 쳤어요. 마인을. 그래서 조금 더 아쉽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고요. 축구 로또랑 이렇게 경기 조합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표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유튜브는 이제 멤버십 가입 버튼 또는 제 댓글에 가능합니다. 들어오시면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는 제 방송국 다시 보기나 요렇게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야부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오늘 이제 한신이랑 소뱅이 이기면 끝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 양대 리그는 이제 끝이 나는 거. 왜냐면 1등 팀이 1승을 먹고 시작하는 거는 다들 아시기 때문에 이제 3대 0이에요. 그래서 오늘 한신이랑 소뱅 이기면 둘 다 결승전으로 갑니다. 예. 그래서 과연 표팔이를 좀 할런지, 아니면은 그냥 올라갈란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신 대 요코베이고요. 어제 한신이 이제 연장 마헨 른 치면서 승리를 거둬서 사실 한신이 넘어가지 않았나 싶어요. 한신 쪽으로. 또 다카하시가 나와서 다카하시는 올 시즌에 뭐 8게임밖에 안 나왔다 라고 했지만 8게임에서 뭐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여줬고, 요코 상대로는 2게임 나와서 2.61 1승 1패로 한 번 잘 던지고 한 번 못 던졌어요. 한 번 4.2이닝 2실점을 했고요. 또 한 번은 그때도 근데 이제 5.2이닝 1실점 하면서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었다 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흐름상은 한신인데 충분히 요코를 갈만한 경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다음 K 뭐 1선발이죠. 사실 요코가 오늘 K까지 무너진다면 쉽지 않습니다. 예. 요코가 요미한테도 극강이지만 한신 상대로도 상당히 극강이죠. 8게임, 이거 맞대결입니다. 이거 8게임 0.85에 8퀄리스트 1승 2패. 승우는 뒤지기 없는데요. 던지기는 진짜 기깔나게 던집니다. 예. 이것보다 잘 던질 수가 없어요, 사실. 예. 한신 원정 가서도 3게임에 1.42에 3퀄리스트 1승 2패. 예, 원정에서도 뭐 승패는 안 좋지만 애초에 그냥 강하다. 예. 그리고 요코가 빠따는 나쁘지 않아요. 빠따는 나쁘지 않은데 K만 잘 던지면 저는 한 경기 정도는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두 팀 빠따 생각하면요, 오버 보는 게 맞지 않나. 요코가 이겨도 오버가 뜰 것 같고요. 한신이 이겨도 오버가 뜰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 다음 소뱅 대 니오넴, 우와사와 대 이토. 이건 소뱅이 끝내기 딱 좋죠. 어제 니오넴도 기회를 또 다 날리면서 니오넴은 지금 기회를 너무 못 살리고 있어요. 직전 첫 경기에도 13출루하고 1득, 어제도 10출루하고 빵득. 그냥 출루하면 득을 못합니다. 예. 그런 쪽으로 좀 가고 있고요. 오늘은 잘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봅시다. 우와사와 같은 경우는 니오넴 출신이어서 딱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오늘 이 게임에 이제 니오넴 떨구는 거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올 시즌 니오넴 상대로는 한 게임 나와서 7이닝 2실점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사실 잘 던졌고 홈에서도 잘 던져요. 소뱅은 끝내기 딱 좋은데 역배야. 너무 좋지.
그 다음에 이토도 올 시즌에 상당히 좋은, 이토 데뷔한 이래 방어율은 커하, 승도 커하 동률, 패가 조금 많긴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저는 올 시즌이 전 시즌 중에 제일 좋았다 생각이 들고요. 소뱅 상대로도 7게임이나 만나서 <clears throat> 2.67에 5퀄리스트 3승 3패로 얘도 밀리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도 느꼈듯이 언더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저는 소뱅이 끝낼 가능성이 좀 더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우선 소뱅승을 보면서 우와사와가 goodbye new name 뭐 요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이제 한화 대 삼성. 자, 시작합니다. 플레이오프 시작해요. 준풀은 이미 삼성이 올라왔고요. 삼성 이제 한화까지 만약 잡는다, 사고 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폰세 대 가라비토 재밌겠죠. 한화는 푹 쉬고 왔고요. 삼성도 5차전 안 가서, 예,
신기루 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차전 안 가서 그나마 쉬고 5, 6 이틀 쉬고 오늘 경기를 하죠. 그래서 봅시다. 두 선발 투수도 중요하겠죠. 폰세는 삼성을 많이 만나지 않았습니다. 올 시즌에. 예. 딱 한 게임 만나서 6이닝 무실점을 했는데 피안타율은 조금 높았어요. 예. 얘 원래 피안타율 1할 9푼 9리인데 삼성한테는 2할 7푼으로 조금 높은 편이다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홈에서는 14게임 나와서 0.89에 10승 0패라 거역하기가 꽤나 쉽지는 않은 느낌은 들긴 합니다. 예. 폰세도 한국의 가을 야구는 처음이지 않겠습니까? 긴장을 할 수도. 그럼 가라비토 같은 경우는 준풀에서 잘했죠. SSG한테 나와서 6이닝 2실점으로 호투 던지고 내려갔어요. 그리고 정규 시즌에서도 한화를요 폰세보다 더 많이 만났어요. 두 게임 만나서 0.00. 가라비토도 근데 한화 상대로 두 게임 만나서 11이닝 무실점으로 잘 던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거예요. 이제 폰세도 홈에서 정말 극강이에요. 가라비토도 좋아. 그래서 이 경기가 조금 어려운 축에 저는 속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대충 보면 그냥 한화 보는 게 맞기는 해요.
맞긴 한데 두 팀이 또 맞대결도 보면요 8승 8패입니다. 이야, 삼성 이겼으면. 그래서 저는 좀 어려워요. 이 경기가 솔직히 두 선발도 선발이 다 잘 던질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예. 가라비토도 푹 쉬고 2, 3, 4, 5, 6, 5일 쉬고 쉬는 시간도 좀 많았고, 한화는 후반기 막판에 보여줬던 모습이 조금 애매하지 않습니까? 예. 거기서 이제 조금, 그래서 조금 어려워요, 제가 보기에는. 저는요, 예, 승패는 1차전의 중요성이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전 한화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어려웠습니다. 예. 고민을 꽤 많이 했는데 한화승을 가겠고요. 언오바 같은 경우는요, 7.5, 7.5. 털린다. 털릴 수도 있죠. 예. 스포츠에는 100%라는 건 없기 때문에. 언오바는요, 쟤는 말이죠, 언더 가겠습니다. 네. 네, 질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고, 서울 SK 대 울산 모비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이제 분석할 겁니다, 형님.
지성팡님 추천 감사합니다.
SK 대 모비스고요. 4.5 줬네요. 여긴 5.5 줬어. 지금 들어와서 못 보셨나 봅니다. 네. 그럴 수 있죠. 괜찮습니다. 언오바가 조금 올랐네. 네, 서울 SK 대 울산 모비스고요. 서울 SK가 지금 3연패 빠져있고, 모비스는 가스공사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예. 일단 SK 같은 경우는 3연패 하는 동안, 예, 직전 경기는 KC가 저는 조금 더, KC가 어제 DB 잡는 거 보면은 SK가 못해서 잡힌 건 아닌 것 같다.
아제르티롤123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냥 KC가 강했던 걸로 생각하면은 편하지 않나 싶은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SK는 뭐 항상 말했듯이, 네, 떴어요. 원희는 고군분투 잘 해주고, 안영준, 김영빈, 오재현, 톨렌트. 제가 보기에는 오재현이 좀 더 해줘야 된다. 오재현에게 거는 기대도 좀 있기 때문에 좀 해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톨렌티노도 야투의 기복이 조금 심한 편이라 이 긁힌 날이랑 안 긁힌 날의 차이가 쉽지 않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는 직전 가스공사 잡았을 때 해먼즈, 서명진, 이승현, 옥존, 정준원, 한지원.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둘이 꽝 붙으면 저는 SK 쪽을 조금 더 손을 들어주고 싶은 생각은 들어요. 예. SK가 KCC랑 정관장한테 지긴 했지만 둘이 잘 나가는 팀이지 않습니까? 안양정관장이랑 KCC가 1, 2등인데, 그리고 소노한테 진 거는 저거는 이제 쩔수고요. 그래서 SK 같은 경우는 저는 할만하지 않나 싶어요. 이것도 지면은 난 올 시즌 SK에게 의심을 상당히 많이 품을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합니다. 이게 4.5입니다. 계속 나왔는데 언오바는요, 모비스가 사실 수비가 그렇게 뭐 수비를 거의 열고 하는 식이라서 실점률이 꽤 높은 편이에요. SK는 실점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요. 그래서 수비와 공격이 좀 붙는다면, 근데 SK가 또 속공도 좋아하고 해서 150대는 애매할 것 같은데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축구 라인 가도록 하겠습니다. 쫙쫙쫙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셀고베 대 가시마 가도록 할게요. 뭐 별로 관심 없어 하실 수도 있어요. 일축 관심 없어요. 생각할 수 있어요. 호축은 뭐야? 호축 같은 경우는 이제 개막전이라 제가 뭐 따로 안 하고 K리그랑 J리그가 시즌이 끝나면 호축도 집어넣을 생각입니다. 축구도 조합에 같이 있습니까? 있을 때도 있고요. 로또 조합은 거의 항상 간다고 보면 됩니다. 경기수가 어느 정도 있으면. 비셀고베 대 가시마고, 얘네도 이제 막판 달려가고 있어서 4위 대 1위거든요. 저번 맞대결에는 가시마가 1대0으로 힘들게 승리를 거둬서 전반 한 골 넣은 거 지켰고, 그래서 비셀고베가 잘 나가다가 우라와한테 졌고, 가시마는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긴 합니다. 6경기. 그래서 비셀고베 같은 경우도 경기력이 좋아요. 홈에서도 강한 편이고, 가시마는 원정에서 패배가 좀 있는 편이에요. 홈에서는 2패밖에 없는데 원정은 무승부가 많이 없고 그냥 이기거나 지는 것 둘 중 하나예요. 그래서 비셀고베 같은 경우는 결장자가 이제 수비수의 리쿠토, 공격수의 다이주, 미드필더의 아데구치, GTD가 떠 있고요. 가시마 같은 경우는 미드필더의 유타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얘네도 경기가 제가 알기로는 5경기인가? 어, 씨발. 순위. 축구 순위. 그래서 얘네가 38경기 하는데 5경기가 남은 상태라서 비셀고베가 만약 이긴다 하면은 몰라. 여기가 승점이 존나게 촘촘합니다. 1위부터 5위가 65점. 그러니까 가시마는 그나마 좀 여유가 있어요. 나머지가 2위 60, 3위 60, 4위 60, 5위 58. 요 정도 차이 나요. 그러니까 2, 3, 4, 5위가 사실상 붙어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비셀고베는 지고 싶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해도 무승부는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은 들 것 같은데, 가시마가 리그 1위 팀인데 저 정도 배당받으면 못 참긴 해. 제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가시마가 원정에서 제가 무승부가 없다고 했죠. 거의 9승 1무 6패입니다. 물론 무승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요런 도출상 가시마 승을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다음에 삼프 대 도쿄 5위 대 13위입니다. 도쿄는 강등은 안 되고요. 올라가기도 힘들고, 삼프는 아까 말했듯 60점 애들이랑 2점밖에 차이 안 나서 일단 이기고 봐야 되는 팀이에요. 저번 맞대결은 3대0으로 삼프가 이겼고, 삼프 폼이 최근에 많이 좋습니다. 9연속 무패, 리그컵, 아챔, 리그 다 포함해서 9경기 연속 무패고요. 도쿄는 시미즈랑 무승부하고 요코마리한테 지고, 도쿄도 최근에 폼은 좋아요. 가와사키 잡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폼은 도쿄도 할만하다. 급한 건 삼프 쪽이 좀 더 급하긴 해요. 삼프는 미드필드 사토시가 안와골절로 GTD 떠있고요. 도쿄 같은 경우는 미드필더의 켄토, 그 다음에 소마 GTD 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삼프 쪽이 저는 조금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삼프를 보고 싶기도 하고요. 변수는 삼프 쪽이, 도쿄 쪽이 배당이 좀 줄어들고 있다. 뭐 요런 생각이 듭니다. 예, 좀 줄어들고 있어서 그거 걱정 말고는 없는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전 삼프승을 보고 싶어요. 도쿄는 지금 꽤 오래 쉬고 지금 경기하는 거라, 거의 2주 쉬고 경기하는 거라서 A매치 때문에 삼프는 중간중간에 이제 리그컵을 좀 해가지고 체력이 걸릴 수도 있긴 한데 삼프승 보겠습니다. 현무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우니온 베를린 대 밍글라. 반가운 리그가 돌아왔죠. 리그 캐만요. 우니온은 경기력이 나쁘진 않은데 직전 경기 레버쿠젠한테 졌고요. 2대 0으로. 함부르크랑 무승부, 프랑크푸르트는 또 잡았고요. 그리고 묀헨글라드바흐도 프랑크푸르트랑 무승부하고 프랑크푸르트는 지고요. 프라이부르크는 무승부하고 레버쿠젠 무승부하고. 밍글라도 경기력이 아주 뒤죽박죽입니다. 그냥 보면 그냥 뭐야 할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저번 시즌 맞대결은 보면 밍글라가 다 이겼어요. 근데 원래 저번 시즌 우니온 베를린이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저저번 시즌이 좀 좋았지. 저번 시즌은 0 이긴 했어요. 근데 일단 우니온 홈이고, 우니온은 원래 안 나온 애들 빼고 다 나오고요. 밍글라 같은 경우는 이제 미드필더의 엔스, 우리나라 선수예요. 그 다음에 공격수 슈토 GTD 떠 있습니다. 엔스랑 슈토가 국대 복귀라서 GTD 굳이 무리해서 뛰게 할 것 같진 않아요. 뛸 수도 있지만, 네. GTD가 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밍글라가 이게 수비만 때리면은 또 든든한 한데.
두폴 나눔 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요, 승패는요, 무승부 갈만하지 않나. 사실 어느 한쪽 가고 싶은 느낌이 많이 안 들거든요. 우니온 베를린도 솔직히 말하면 기복이 좀 있고, 묀헨글라드바흐도 좀 기복이 있고,
조용조용 물결표 물결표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으로다가 무승부 한번 때릴만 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때린 이유가 밍글라가 저번 시즌 우니온 베를린 상대로 두 번 다 이겼기 때문에 해볼만한, 할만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다음에 파생대 RC 스트라, 이 경기도 저는 좀 재밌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파생은 1황 뭐 느낌이긴 하죠. 1위고 RC는 3위입니다. 예. 저번 시즌 맞대결 1승 1패예요. 다 홈팀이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RC도 지금 폼은 좋아서 해볼만 하다. 예. 파생은 지금 직전 경기 릴이랑 좀 무승부하면서 극장골 넣었어요. 릴이 극장골 넣으면서 릴에도 음바페가 있어가지고 지금 음바페 써있길래 릴이 극장골 넣어서 무승부했고, 알시스트라는 리그에서 앙제 5대 떡 개발라버려가지고, 예, 좋다. 그래서 파생 같은 경우는 계속 안 나오는 애들은 안 나와요. 예. 덴벨레 안 나오고요. 미드필더에 파비안 루이즈 안 나오고 네베스 안 나오고, 다행히 뭐 흐비차는 나옵니다. 흐비차가 다시 이제 나올 수 있고, 알시스트라 같은 경우는 미드 수비수의 사르 빼고는 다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파생에는 흐비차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저는 꽤 있다라고 보거든요. 있을 때 경기력이랑 없을 때 경기력이 저는 좀 차이가 난다라고는 봐요. 저는 일단 언오바는요, 오바 깔만한 것 같아요. 3.5거든요. 오바는 깔만한 것 같고요. 알시스트라가 저는 한 골도 못 넣을 것 같진 않아요. 한 골은 넣는다고 가정을 하고 많이 넣으면 두세 골까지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2프렌승 가는 게 맞나, 조금 고민이 되네요. 파생이 뭐 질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1마인승이 좋냐 2프렌승이 좋냐 뭐 이렇게 좀 접근성을 좀 때리자면요, 저는 RC 2프렌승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험이라고 해야 되나? 파생 2엠무 갈만하다. 2대0이나 이제 한 점 차 이렇게 보면 되는 거라서 2엠무도 뭐 가볼만은 하다. 1엠무 갈 바에는 2엠무 가는 게, 이러고 1엠무 뜨면은 서운한 거죠. 그 다음에 미들즈브루 대 입스위치 2부입니다. 아시죠? 2위 대 9위고요. 저번 시즌 맞대결은 없죠. 미들즈브루는 무패로 달리다가요, 직전 경기 포츠머스한테 한 골 먹히면서 무패가 끊겼어요. 아쉽죠? 예. 입스위치 같은 경우는 슬슬 정신 차리고 잘하고 있어요. 3경기 연속 무패고 시즌 초반에는 상당히 못했는데 그나마 조금 우리 1부였었지 하고 정신을 좀 차리고 잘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맞대결도 저는 꽤나 재밌을 것 같아요. 미들즈브루가 그래도 지긴 했지만 원정에서 진 거라 홈에서는 무패거든요. 근데 입스위치도 최근에 폼 있게 올라오고 있어. 그래서 저는 요런 경기가 이제 무승부 쪽 볼만한 것 같은데, 예. 무승부 보겠습니다. 금요일이면 또 가볍게 오비도비 대 에스파뇰. 오비도비 같은 경우는 17위고요. 에스파뇰 9위입니다. 뭐 저번 시즌 맞대결 뭐 없겠죠. 예, 없습니다. 없고요. 오비도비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레반테한테 2대0 지면서 별로죠 사실. 발렌시아를 2대1로 어떻게 잡았는지 좀, 그러니까 오비에도가 가끔 이기잖아요. 무승부도 잘 안 해요. 2승 6패야. 근데 저는 오히려 이런 게 좋다고 봐요. 막 애매하게 0승 막 3무 뭐 8경기잖아. 5패 이런 것보다 이런 게 낫다 이거지 차라리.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게 더 좋다라고 보고, 경기력이요 나빠요. 예. 경기력은 전 나쁘다고 봐요. 골 결정력도 존나 구리고요. 그냥 답답해요. 이런 팀을 가면요 그냥 답답합니다. 예. 골 좀 넣으라고 요러면서 이제 라스 새로 고침만 겁나 하게 되는 존나 빡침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 다음에 에스파뇰. 에스파뇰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골은 잘 넣어요. 직전 베티스한테 2대1로 아쉽게 역전패를 당하긴 했지만 지로나랑 무승부하고 발렌시아 2대2 무승부하고 마요르카 3대2 잡고 요런 공격력 보면요 오비에보다 훨씬 낫다. 오비에도는 결장자는 없어요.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에스파뇰 같은 경우는 공격수의 푸아도가 안 나와요. 무릎 부상. 우리 친구가 팀 내 연봉이 2위입니다. 아, 3위에요. 팀 내 연봉 3위인데 공격수 측에서 좀 중요한 역할이긴 한데 그래도 에스파뇰은 얘 말고도 넣을 애들은 근근히 있기 때문에 오비에도는 뭐 죽어도 못 가겠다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무승부를 가냐, 에스파뇰 승을 가냐, 요 싸움인 것 같아요. 근데 오비에도가 지금 무승부가 없지 않습니까? 2승 6패라서 첫 물을 여기서 때리냐, 그러면은 그냥 아쉬운 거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스파뇰 승 햇물을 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거 보험 가실 거면은 무승부를 보실 텐데, 예, 뭐 선택인 것 같습니다. 오비에도가 홈에서 승패, 홈이라 올 시즌 무승부가 없어가지고, 예. 총 요렇게 해가지고 10경기 여기까지 보신 유튜브 형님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은 선택입니다. 여기서 스텝.